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십삼 주차에 들었고요. 네, 그리고 오늘 어, 유닛 사의 Reading 일 예, 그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Reading 이의 어, 단어, 어, 용어 정리하고 그렇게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어, 어, 유닛 사는 Customs and Tradition, 특히 Reading 일은 Customs Around the World. 그래서 세계의 전, 전 세계의 관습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기억나세요? 어, 브라질의 관습은 어떤지, Japan은 어떤지까지 우리가 알아봤고요. 오늘은 바로 음, 아이고 미안. 아, 어, 미안해요. 어, India, 아, 인도에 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할게요. So India is a huge country with many languages, cultures, and religions. 어, 인도는요, 거대한 나라래요. 어, 뭐와 뭐를 많은 언어와 그리고 문화와 그리고 종교를 가지고 있는 그런 거대한 나라라고 해요. Customs differ from region to region. 그래서 지역이랑 지역마다 그 관습이 틀리대요. However, in general, 근데 일반적으로, 하지만 일반적으로, you should know that hierarchy is important in India. 자, hierarchy는 뭐예요? 계급이에요, 계급. 그런데 너는 알아야 된대요. 어, 인, 인도에서는 계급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Therefore, 그러므로 when you meet Indians, it is important to greet the oldest or the most senior person first. 자, 그래서 그러므로 너가 인디안을 만났을 때는 어, 그것이 중요하대요. 가장 나이가 많고 그리고 연장자부터 먼저 어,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Men may shake hands with men and women often also shake hands with women. 그쵸? 어, 남자는 남자들끼리 악수를 할 수 있고요. 또 여자도 종종 또한 여자들과 악수를 할 수 있대요. 하지만 but men and women tend not to shake hands. 근데 인도에서는 남자와 남성과 여성이 악수하지 않는 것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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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그래서 personal relationships are important in business in India, and you should not be surprised if the first meeting is spent getting to know everyone. 자, 여기 어, 인도에서는요, 어, 개인적인 그 인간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대요. 특히 어디서? 어, 비즈니스에서. 어, 그래서 and 그리고 you should not be surprised if the first meeting is spent getting to know everyone. 그래서 너는 처음 어, 놀라지 말아야 한대. 어, 뭐뭐 할 때. 뭐뭐 한다면 그 처음 미팅에서 모든 사람을 알게 되는데 어, 어, 그, 어, 처음 미팅이 모든 사람을 알게 하는데 소용이, 소요가 된대요, 시간이. 어, 그거 한다면 그거에 대해서 놀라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미팅에서부터 어, 인도에서는 이 사람도 알아야 되고 저 사람도 알아야 되고 뭐 그런 거에 모든 시간을 소요하는 한대요. 그래서 if the first meeting is spent, 자, 첫 번째 미팅이 소요된대요. Getting to know everyone. 모든 사람을 알게 되는데. 오케이. 그런 거에 음, 놀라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In addition, 게다가 it is important to know that many Indians do not like to say no. So it may be difficult to know what they are really thinking. 자, 그리고 또한 음, 인도 사람들은 어, say no, 그죠? 안, 안 돼요. 싫어요. 안 할래요. 이렇게 얘기하는 어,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된대요. 음, 아, 아는 것이 중요하대요. 그래서 it may be difficult to know what they are really thinking. 그들이 정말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 어려울지도 모른대요. 왜냐하면 속마음은 정말 어, 별로 어, 나랑 나가서 점심 먹을래? 이런데 속마음은 정말 싫은데 no 하기가 어, 인도에서는 어, 잘 no를 안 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어, 우리는 때때로 인간관계에서 그 상대방이 정말 그 내심, 속마음을 모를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죠. 어, 그리고 appointments are necessary and punctuality is important. 그렇죠? 그래서 음, 약속은 굉장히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시간 엄수도 굉장히 중요하대요. Business dress is formal, so men and women should wear dark suit. 그쵸? 그래서 또 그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복장이 굉장히 형식적이고, 그쵸? 그래서 음, 남성이나 여성이나 어, 다 뭐예요? 뭔가 dark suit, dark suit, 그쵸? 그래서 어두운 색 계통의 그런 옷을 입어야만 한대요. 오케이. 이제 아홉 번째 paragraph 갈게요. If you are invited to an Indian's home, arrive on time. 네가 만약에 그 인디안 인, 어, 인디안의 집에 초대를 받았다면 음, 시간을 엄수해야 된다. 정시에 도착을 해야 된대요. You do not have to bring a gift, but gifts are not refused. 너는 꼭 그 선물을 가져가진 않아도 되는데 그런데 또 하지만 선물이 거절되어지지는 않는데요. 음, 꼭 가져가진 않아도 되는데 음, 좀 서운해서 하나, 그러니까 좀, 어, 하나 가지고, 그 마음으로 가져가도 그게 거절되어지진 않는데요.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겠죠? However, do not bring white flower because these are used in funeral. 하지만 흰색 꽃은 가져가지 말래요. 왜냐하면 음, 흰색 꽃은 뭐예요? 어, 바로 장례식장에서 어, 쓰여지는 꽃이라고 여겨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reading 원이 끝났고요. 어, 그래서 칠십사 페이지 우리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 우리는 skill, 어, while reading, skill 해서 annotating 해서 주석을 다는 거예요. 우리 논문이나 보면 여러분 이렇게 번호 순서로 해가지고 밑에 부가 설명이나 주석을 달잖아요. 그게 어떤 목적이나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어, annotating, active reader annotate while reading. 자, 정말 열심히 읽는 그 독자는요, 어, 읽는 동안에 annotate를 한, 주석을 단대요. Use a system that you find easy to use and understand. Below are suggestions. Highlight the main idea in a bright color or put ba- um, blanket around them. 그쵸? 어, 그래서 active reader들은요, 음, 그 주요 문장, 그죠? 주제어를 하이라이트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밝은 색으로 또는 뭐예요? 그 주제 문장에 blanket을 한대요. 가로를 치기도 한대요. Highlight keywords and phrases in a different color. Use colors consistently. 그리고 음, 주요 단어나 그런 어구에 각각 다른 색깔로 이렇게 하, 표시를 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어, 그 어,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그냥 제가 하는 얘기예요. 그냥 뭐 이렇게 뭐 passage 키워드는 뭐 빨간색 아니면 메인 키워드는 뭐 파란색 이런 식으로 했었으면 계속 passage 키워드는 빨간색, 메인 키워드는 파란색 이런 식으로 컬러를 계속 유지시키라는 얘기겠죠. Underline, circle or box important details such as example, reasons and supporting arguments. 그쵸? 그리고 음, 밑줄을 그거나 동그라미를 치거나 아니면은 박스를 치래요. 어디에? 중요한 디테일. 예를 들면 어, 예시라든지 이유라든지 그리고 뭔가 지지하는 그런 논쟁거리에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in the margin, 그리고 옆에 space, margin space i가 있으면 identify the type of detail you marked. 그렇죠? 그래서 어, 네가 표시한 그 디테일의 유형을 쓰래요. 예를 들면 이거는 example이야, 이건 reason이야, 이건 supporting argument야 하면서 이렇게 마크를 하는 거죠. Also, as you read, write notes in the margin. 그리고 또한 읽으면서 margin에 또한 note taking 하라는 거죠. Summarize main ideas. 그쵸? Main, 어, 주제문을 요약을 하고요. List important supporting detail. 그리고 어, 지지하는 그런 세부적인 사항, 중요한 사항을 listing하고 write any question you have. 그리고 네가 또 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질문들을 쓰고 write your opinion or your reaction. 그쵸? 그리고 너의 의견과 너의 반, 그, 반, 반응 뭐 이런 거를 거기다 쓰라는 거죠. Interact with the text in this way will help you learn and remember the important information. 그쵸? Interact with the text in this, 이런 방법으로 annotating 하는 이러한 방법과 방법으로 이렇게 interacting with the text 이런 방법으로 그런 텍스트에 연관 짓는 거는, 그쵸? 연관 짓는 것은 어, 중요한 정보를 네가 배우고 그다음에 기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줄 거라고 어, 그렇게 annotating의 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이유라든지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하는 어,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어, exercise 사는 skip하고요. Exercise five, taking notes를 할게요. 자, 우리 reading 원을 한번 읽어봤어요. 그쵸? 그래서 complete the student's notes with words and phrases from the article. 그쵸? 그래서 article의 내용을 우리 한번 어, 제가 이렇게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브라질에서는 어, 이제 어, 브라질, Japan, India 이렇게 나눴는데 어, greeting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인사하는 방법, gift, 선물은 어찌 할지, 그리고 어, 뭔가 사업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의 행동들, 그쵸? 그리고 또 dress appearance, 그쵸? 그래서 또 복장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punctuality, 그래서 시간 엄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브라질을 우선 살펴보면 woman kiss other man and uh, other woman and man, 그쵸? 어, 그래서 다 제가 설명은 했기 때문에 그냥 요약을 하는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어, 숫자로 매겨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걸 여러분이 한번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 어, 여, 그 여성은 다른 여성과 남성과 이렇게 볼에다 키스를 할 수 있고 men shake hands with other men, 그쵸? 그리고 남성은 다른 남성들과 이렇게 악수를 할 수 있고 Japan에서는 어, okay to shake hands but bowing is more traditional, 그쵸? 어, 악수하는 거는 어, 괜찮은데 어, 이, 이렇게 정말 허리를 굽혀 인사하는 것이 좀 더 어, 전형적이다. 인도에서는 greet oldest person first, woman shake hands with woman, man with man. 그쵸? 음. 그리고 연장자를 먼저 우선 어, 인사를 하고 그리고 여성은 여성과 남성은 남성과 이렇게 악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용어 정리되셨죠? 다음은 이제 선물에 관한 얘기예요. 브라질은 bring a gift to someone's home. 그렇죠? 그래서 누군 집에 초대되었을 때 그 집에 선물을 가져갈 수 있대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receiving 어, refuse before you accept. 그쵸? 그, 어, 무슨 선물이나 받을 때 한 번은 거절을 해라. 그리고 giving 줄 때는 say it is just a token of uh, appreciation. 그쵸? 예, 지난주에 우리 배웠죠? Token of appreciation 뭐예요? 우리 그냥 단지 감사의 표시예요. 약소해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라는 얘기겠죠? 인도에서는 not necessary but do not bring white flower. 그쵸? 선물 가져가는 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진 않지만, 그쵸? 그 대신에 뭘 가져가지 말아라? White flower. 그쵸? 어, 장례식에 이용되는 그런 흰 꽃은 가져가지 말아라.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다음 business behavior에 대해서 나오네요. 브라질에서는 do not bring a gift. 그쵸? 비즈니스 사이에서는 어, 선물을 가져가지 말래요. 말래요. 뭔가 뇌물이나 이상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일본에서는 hand over your business card with both hands when you receive a business card, read it. 그쵸? 어, 자기의 그 명함을 줄 땐 두 손으로 주고 그리고 명함을 또 받을 때는 받고 받았을 때 그것을 그냥 넣지 말고 꼭 읽어라. 그렇게 제시를 했었죠. 참 인도에서는 first meeting spent getting to know everyone. 그쵸? 그래서 첫 만남이 여러 사람을 아는데 다 소요, 소요가 되고 many Indians do not like to say no. 그쵸? 그래서 no라고 얘기하는 게 인디안들은 보통 좋아하지 않는데. Appointments are necessary. 그리고 약속이 꼭 필요하다는 얘기고. Dress appearance에 관한 거예요. Dress well. 그리고 어, 브라질에서는 dress well 잘 갖춰 입고, Japan에서는 dress formally 형식적으로 갖춰 입고, 인도에서는 business dress is formal. 그렇죠? 그게 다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다음 시간 엄수에 관해서는 브라질에서는 뭐라 arrive thirty minutes late. 그쵸? 어, 뭐야? 삼십 분 후에 후에 도착을 하래요. 그게 거기서는 예인가 봐요. Japan에서는 arrive early. Japan에서 일본에서는 좀 더 미리 가서 있어야 된다는 게.
그리고 인도에서는 arrive on time. 그쵸? 그래서 인도에서는 정시에 도착을 해야 된다. 그래서 각각 브라질, Japan, India에 대해, 인도에 대해서 이렇게 각각 다른 어, 문화적인 차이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이제 exercise six and seven 갈게요. 이제 육 갑니다. Read the article again. Circle the customs that are not mentioned in the article. 그렇죠? Article을 다시 아, 읽어보지 않아도 여러분 다 알 거예요. 여기서 언급되지 않은 요소들이 뭘까요? 자, A, greeting에 대해서는 언급을 했고요. B, personal space. 그쵸? 어떻게 거리를 둬야 되는지. 너무 가까이 가면 어떤 데서는 너무 예의가 아니고, 어떤 데서는 또 가까이 가서 하는 것이 친근하고, 그 personal 어, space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giving gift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요. business meeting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table manner, 식탁 예절에 대해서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E가 아니다. Not mentioned니까. 그래서 E 골라주시고, 그다음에 giving business card, 그죠? 명함을 주, 어떻게 주는지에 대해서 나왔죠? 그다음에 being punctual, 시간 엄수에 대한 내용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언급이 되지 않은 것은 바로 식사 예절이다. 그래서 E 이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reading between the lines, exercise seven으로 갑니다. Making inference, work with your partner, answer the questions. 자, 이제 우리가 추론을 해보는 건데요. 제가 그래서 추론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조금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놔 봤거든요. In Brazil, why would people probably be suspicious of an expensive gift? 그죠? 브라질에서는 왜 사람들이 아마도 suspicious는 수상하고 심각 이상하게 생각을 할까? 어, 비싼 선물에 대해서 왜 수, 아마도 왜 수상하게 생각을 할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inference로 they might think you are trying to bribe them or buying a favor. 그들이 아마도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대요. 네가 비싼 선물을 주면 뭔가 bribe them이라는 건 뇌물을 주다, 뇌물을 주도록 노력하는 거다. 아니면 뭔가 호의를 산다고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답을 이렇게 한번 달아봤고요. 이 번 Why shouldn't you move away if Brazilian touch you during conversation? 그쵸? 브라질에서 어, 대화를 하는 동안에 왜 이렇게 멀리 떨어지면 안 되는 건지. 그래서 Brazilians are accustomed to touching, so they might be offended if you move away. 어, 브라질 사람들은요, be accustomed to 뭐에 익숙하대요. Touching, 어깨를 탁 터치하거나 뭐 이렇게 등을 잠깐 친다거나 그런 touching에 되게 익숙하대요. 그래서 그들이 음, 만약에 네가 막 이렇게 멀리 떨어지거나 이렇게 막 도망가려고 하고 막 이러면 might be offended, 언짢을 수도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 번 달아봤고 삼 번 Why would Japanese business people want to know your position in a company? 왜 일본의 비즈니스 people들은 그 회사에서 너의 포지션을 왜 알고 싶어 할까? 그래서 한번 어, inference 해보자면 hierarchy is important in Japanese culture. 그래서 일본 문화에서 어, 이 위계 질서 아니면은 이 어, 계급이 어, 중요하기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삼 번 이렇게 달아봤고요. 사 번 What could be the reason why Indian don't like to say no? 그쵸? 왜 인디안들이 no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왜 좋아하지 않는 그 이유.
뭘까? 그쵸? 어, 뭘까요? Maybe 그들은 they want to maintain a harmonious relationship. 아마도 뭔가 적대감 반대를 하는 의견보다는 조화로운 그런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싶어 하길 원하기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harmonious relationship은 조화로운 그런 인간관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오 번 갑니다. What can be the negative result of a cultural misunderstanding? 자, 그래서 어, 만약에 그 문화적 그 오해나 문화적 그 misunderstanding, 이, 이 문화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그런 부정적인 결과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people become offended uh, and relationships could suffer or probably end. 그렇죠? 사람들이 become offended는 약간 언짢, 어, 언짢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관계가 힘들어질 수도 있다. 또한 그 관계가 possibly end. 정말 언짢으면 끝날 수도 있다. <laughs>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아마도 어, 그 cultural misunderstanding, 문화적 그 misunderstanding, 문화적 오해가 어, 낳는 부정적인 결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reading 투로 넘어갈까요? Reading 투는 여러분 어, 우선은 오늘은 reading 본문은 들어가지 않을 텐데요. 어, 그 타이틀은 Non-Traditional Wedding 이래서 뭘까요? 어, 뭔가 전형적이지 않는 어, 그런 어, 이제 보면 수중 웨딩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뭐 형태의 웨딩들이 이제 있나 봐요. 어, 그래서 전형적이지 않은 그런 결혼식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본문을 살펴보기로 할 건데 그 전에 이제 오늘은 용어 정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칠십육 페이지 펴주시고요. 오늘 엑서사이즈 일 다뤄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갑니다. Understanding key vocabulary. You are going to read an article about non-traditional wedding. Before you read the article, read the definition below. Complete the sentences with the correct form of the words in bold. 자, 오늘 너는 뭐에 대한 비전통적인 예전과는 다른 그런 결혼식에 대해서 읽게 될 거래요. 읽기 전에 어, 아래에 있는 그런 용어 정리, 단어 정의를 한번 어, 읽어보래요. 그리고 음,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어, 적당한 형태로 어, 적합한 형태로 그 단어를 이제 채워내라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이제 박스 안에 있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면 belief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an idea that you are certain is true. 그렇죠? 네가 확실하다고 믿는 그 생각이 맞았을 때 그거의 믿음. 이렇게 ceremony는 의식이에요. A formal event with special tradition, activity or words such as a wedding. 그렇죠? 음, 그래서 어, 형식적인 그런 뭔가 의식이나 행사를 바로 어, ceremony라고 하고요. Couple, two people who are married or in a relationship. 그쵸? 둘이 뭔가 결혼을 했거나 관계가 있는 두 사람, 그걸 커플이라고 하고 engaged는 보통 우리 약혼한 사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뭔가 결혼을 약속하거나 어, 뭐 미래를 약속한, 그래서 having a formal agreement to get married. 그쵸? 그래서 어, 결혼을 하기로, 결혼을 할 그런 형식적인 동의를 가진, 그래서 engaged.
Reception은 연회예요, 연회. 그죠? 결혼 후에 하는 리셉션 해가지고 뭐 연회식 뭐 이런 식에서 아니면은 뭐 축하 파티라고 하시면 될 것 같죠? So formal party that is given to celebrate a special event or to welcome someone. 그쵸? 그래서 어떤 특정한 사건을 축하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welcome하는 그런 어, 파티, 그쵸? 형식적인 파티를 바로 리셉션이라고 합니다. Relative는 여러분 친척이에요, 친척. 그래서 any member of your family. 그쵸? 그래서 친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theme은 주제예요, 주제. 그래서 main idea, subject or topic of an event, book, musical piece. 오케이. 그래서 주제문, 주제나 주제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번 들어갈까요? In Mexican culture, uh, quinceañera is a special to celebrate a girl's fifteenth birthday. 자, 멕시코 그 문화에서는요, quinceañera는 뭐예요? 어, 소녀가 열다섯이, 열다섯 살이 되는 그런 생일을 축하하기 위한 특별한 의식이래요. 그래서 일 번의 ceremony. 되셨죠? 이 번 A honeymoon is a time for newly married to relax after the wedding and spend time alone. 그쵸? 허니문은 어, 신혼여행은요, 어, 새로 결혼한, 그 새로 결혼한 커플이겠죠? 어, 커플들의 위한 시간이래요. 뭐 하기 위한? To relax after the wedding. 어, 결혼식 후에 휴식을 갖거나 and spend time alone. 그죠? 그들끼리 뭔가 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이제 그 신혼여행 그런 시간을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couple. 삼 번 Children tend to have the same as their parents when they are young. 그죠? 어, 아이들은요, 그들이 어렸을 때는 그들의 부모와 같은 그런 어, 같은 믿음을 가진대요. 오케이? 그래서 beliefs. 오케이, beliefs라고 할게요. But 하지만 this may change when they become adult. 하지만 그들이 어른이 됐었을 때는 그 belief, 어, 신념이나 믿음이 바뀔지도 모른대요. 삼 번의 beliefs. 사 번 My sister and her boyfriend became on New Year's Eve and their wedding will be after they both graduate from college. 그쵸? 그래서 내 그 여자 형제와 그녀의 boyfriend는 어, New Year Eve, 그쵸? 그래서 어, 새해 전날, 그쵸? 새해 전날 약혼을 했죠. Engaged 했어요. 그리고 their wedding will be after they both graduate from college. 그들의 결혼식은 그들이 어, 그 대학을 졸업한 후에 어, 그리고 개최가 될 거라는 얘기겠죠. 오 번 My sister loves eighties music, so we are having an eighties for her birthday celebration. 어, 내 여자 형제는요, 팔십 년대에 그런 어, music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어, 우리는 음, 그녀의 결혼식, 그 결혼 축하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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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이 아니라 생일 축하에 어, 팔십 년대 그런 주제를 가질 예정이래요. 그래서 theme.
육 번 My cousin's wedding took place in City Hall and the afterwards was held in a hotel. 어, 내 그 사촌의 웨딩은 took place, 개최가 되고 열렸대요. 어디서? 시청에서 열렸대요. 그리고 음, 그 후에 연회, 연회는 어디서 열렸다? 호텔에서 열렸대요. 그래서 그래서 육 번의 reception. 칠 번 I have a large family with many aunts, uncle and cousins. 자, 나는 숙모나 이모도 있고요. 삼촌도 있고요. 그리고 사촌들도 있는 많은 큰 그 family를 가지고 있대요. It's fun to get together with all my uh, on special occasion. 특별한 뭐 경우나 특별한 이벤트나 특별한 날에 그래서 그들과 모두 다 함께, 그죠? 어. 나의 모든 친척들과 함께 어, get together 시간을 보내거나 함께하는 것이 굉장히 제, 즐겁고 좋다는 얘기, 재밌겠다는 얘기, 재밌다는 얘기죠. 그래서 칠 번에 relatives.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어, reading two 음, vocabulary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reading two 마무리 할 거고요. 그리고 전체 유닛 사까지 끝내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 그러면 어, 이번 학기에 진도가 다 끝나게 될 거고요. 다음 주에 이제 기말고사의 형식, 그 다음에 방식, 그리고 범위에 대해서 다시 피피티를 통해서 자세하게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시간 동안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 에서는 두 주 남았거든요. 기말고사 전까지. 지금처럼 열심히 출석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정말 너무너무 잘 오셨거든요. 제가 너무 감사하고 또 송구한 마음이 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다음 주에 우리 다시 만나고 이번 주도 건강하고 힘찬 한 주 되시기를 아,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